자, 그러면 각명각품의 주제가 이거예요. 봉행불교는 뭐냐? 상섭심인데 그 바라밀행을 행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남에게 잘 베풀어주고 말 곱게 하고, 남에게 잘 베풀어주고 말을 곱게 하게 되는 사람은 어떠냐? 분별심이 끊어지고 난 뒤에 견도분부터 십지의 초지, 한이지에 갔어야 그게 가능하거든요. 그럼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까지 경지에, 성인의 경지까지 가지 못했기 때문에 고를 또 잘 내고, 골 내는 거는 아만 이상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일 수준 낮은 사람이 화내는 것이라. 화엄경 49권 보현행품에 보면 뭡니까? 화내지 마라. 화를 한번 내면 100만 가지 공덕이 뽀사지는 거 아니고. 자, 어쨌든지 우리가 여기 봉행불교는 상섭심이다. 요걸 가슴에 간직해야 돼요. 요거 한번 따라해 봅시다. 베풀고, 지키고, 참고, 베풀고, 지키고, 참고, 베풀고, 지키고, 참고. 이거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것을 정진 바라밀인데, 그래 되면 어느 날인가 삼매가 악독한 마음이 잦아들고 삼매에 들게 되고, 삼매에 들어야만 반드시 가피를 받을 수 있고, 기도를 한다면 기도가 성취되고, 삼매에 들지 못하면은 말짱 도루묵입니다. 어쨌든지 뭐 우리가 이제 회향한다 회향한다 이래 했는데, 목련존자도 회향하고 심청도 회향하고 어떤 마음을 회향해야 되느냐. 화엄경 도솔천군 개참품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설어 염념 중에 설사 생각 생각 매 순간마다 공양무량불이라 한량없는 부처님께 공양을 올린다고 할지라도 미지진실법이면 진실한 법을 알지 못하면은 불명이 공양이라, 그것은 공양이라고 할 수 없다. 그러면 간단하게 여러분들 잘 아시는 금강경 도리로 부처님 제가 발심을 하고 신심을 가지고 모든 깨달음을 향해서 가고 싶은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부주색 보시하라, 부주성향 미촉법 보시하라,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그러니까 집착 없는 마음으로 보시를 해야 된다. 이래서 어쨌든 오늘은 100일 만이니까 한번 매듭을 짓고, 그죠? 또 새로운 그 다짐을 하는 그날이 이제 오늘입니다. 원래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 강의 중에 제일 명강의가 언제냐? 휴강입니다. <laughs> 그런데 제가 이렇게 법문을 하는데 제일 명법문이 언제냐? 아무리 말을 잘하고 지식이 많고 뭐 화엄경을 앞뒤로 달달 깬다, 그거는 명법문이 될 수 없습니다. 명법문은 여러분들 중에 누구라도 한 분이라도 가슴에 새겨서 반드시 그걸 실천하자고 하는, 제가 이상하게 말씀드렸다 하더라도 한 분이라도 가슴에 귀하게 생각해서 부처님의 길이 바깥에서 펼쳐진다면 그건 명법문이 될 수 있는 것이라서, 명법문은 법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청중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아무리 좋은 법문을 하셨다 하더라도 따르는 우리 제자들이 실천하지 않으면은 사회가 혼탁해져 버리면 어떻겠습니까? 그거 안 되잖아요. 관세음보살님도 사바세계 중생이 성불할 때까지 성불을 미루겠다고 수미산 꼭대기에서 선포하셨고, 지장보살님도 지옥이 텅 빌 때까지 성불을 미루겠다고 선포하셨고, 의상대사의 고족 제자 표훈대사도 화엄경에 나오는 구절을 인용해서 화엄경에는 열반에 들지 않습니다. 불입어 열반이라. 의상스님의 제자 왕자로 있던 표훈스님 그랬죠. 나는 절대 열반에 들지 않겠다. 불입어 열반이요, 나는 어디로 가느냐? 서입타각서라. 맹세컨대 저 오탁악세에 저 못난 지지리도 못난 중생들이 있는 그 자리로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겠다. 이것이 이제 화엄 정신입니다. 화엄경 앞뒤로 이렇게 뭐 대목 문단 나는 것도 여러분들 해드릴 수도 있지만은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오늘 마음속에 먹고 있는 사람 중에 제일 미운 사람이 있으면 꼴도 보기 싫고 전화번호 차단한 사람 있잖아요. 당장 푸십시오. 그건 못된 짓 그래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전화 받기 싫더라도 전화번호 차단하고 이러면 안 돼요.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니 다시 안 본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된다. 그 뭐 그런 못된 소리라고 했어요. 소인배에 공부하는 방법은 사촌지식이라. 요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요 귀에서 여기까지 입까지 몇 마디입니까? 네 마디거든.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요걸 사촌이라 그래요. 그걸 요리 좀에 읽고 귀 좀에 들었다고 입으로 나불나불 떠드는 건 그거는 불교 아니고 화엄경이 아닙니다. 제가 누굽니까? 예? 화엄경입니다. 제가 누굽니까? 어이구, 입만 떼면 거짓말이다 지금 다. <laughs> 예. 그래서 소인배는 보고 듣고 그걸 이제 안다고 나불나불 요 세치해로 뜨는데 세치해로 가지고 이게 화엄경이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성인군자나 보살의 길로 화엄행자로 가는 길은 어떠냐? 봤다 악업문견 덕수지. 어디에 수지하느냐? 내 심장에 연꽃이 필 때까지, 내 심장이 반야용선이 될 때까지. 반야심경 아시죠? 반야 못 받냐? 반야심경. 그래서 모든 번뇌를 이렇게 조리질해서 도태시켜 버는 것을 불교에서는 반야도태라 그래요. 쌀일 도자, 살일 태자, 도태. 쌀 이렇게 건지는 거 있잖아요. 뒤에 남는 거는 돌이 남잖아요.
예? 살 조리질. 자, 한번 큰 소리 해봅시다. 반야, 도태. 그러니까 화엄살림 하면서 이제까지 내 못된 생각들을 조리질 해가지고 사삭 건져내는 겁니다. 키질 해가지고 쭉쟁이 다 날려버리고 뒤에 알갱이만 남게 돼요. 키질 해가지고 폴폴 산란심을 다 없애버리고 묵직한 것도 다 없애버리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그래서 이제 부지런하게 해야 돼요. 부지런한 이 세상의 선근공덕 중에서 제일 훌륭한 선근공덕을 불방일 선근이라 그럽니다. 여러분들처럼 이제 화엄경 53회차에 걸쳐서 간략하면 쉼없이 노력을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어쨌든지 모든 선근 중에서는 불방일 선근이 최고인데 범어사 어상교 딱 통과하면은, 범어사 어상교를 딱 통과하면은 이름을 하나 이렇게 바위에 새겨놨습니다. 김선근입니다. 이름이. 선근을 지어라. 그 다음에 딱 통과하면 김사철이라. 부처님의 가신 길을 그 궤도를 잘 전철을 사유해라. 그리고 왼쪽에 딱 보면은 김영덕이가 있어요. 영원히 공덕을 지어라. 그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공덕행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선근 중에도 여러분들 어쨌든지 화엄경을 부지런하게 하시고 부지런하시고 계속 정진하고 정진해야 됩니다. 그래서 발자국 중에는 이 세상에 화엄경 보면서 코끼리 발자국이 제일 크고 광명 중에는 태양이 제일 큽니다. 태양이 하나 이렇게 떠버리고 나면은 이 수원시내 백천 가로등이 무색해져 버리는 거라. 대한민국의 모든 등불이 있다 하더라도 태양 하나 떠버리면은 없어져 버려요. 그걸 갖다가 화엄경 세주 묘원품에 보면 폐일강당 주약신이 있거든. 폐일, 저 밝은 태양도 폐 가려버리는 빛이 있다. 우리 마음에 남의 병을 치료해주는 거 있잖아요. 그죠? 저 태양도 무색하게 해버리는 빛이 이 화엄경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의 본집 풍광이라 그래요. 본래 면목. 예? 그걸 잘 알아요. 그걸 갖다가 반야낭지라 그래요. 그래 화엄경은 이렇게 세주묘원품 그 대목 대목 이름을 보면은 넉자 넉자가 전부 이 6번 기타줄이 떨리듯이 한 구절 한 구절 넘어갈 때도 손이 달달 떨리거든. 너무 한이롭거든요. 그 신구 선생 그 광고할 때 너가 개 맛을 알아? 이런 게 있잖아. 그 마음의 맛을 알면 그래요. 왕 중에는 전륜성왕이 최고고 강 중에는 4대강이 최고다. 예. 산 중에는 수미산. 수미산. 뭐 대충 그 정도 해놓고 우리가 아까 뭐 얘기하던 요 입으로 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던 거 요 입으로 이렇게 뱉는 거는 이게 불교 아니고 화엄경 아닙니다. 그죠? 이 심장으로 받아들이고 심장에서 이게 동맥에 피가 뛰가지고 손끝까지 발끝까지 가가지고 피가 돌아야 되잖아요. 그죠? 사지 끝까지 가야 이게 성인군자 보살의 행이 되거든. 손으로 남을 도와주라는 얘기고 발로 어려운 데를 찾아가는 것이 화엄경이지 문자에 있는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걸 하실 수 있을 것이에요. 오늘이 여러분들이 그 뭐 했대서 사성제품, 광명가품, 보살무명품. 사성제품은 고집멸도 아닙니까? 범어사에 가면은 일주문 기둥이 4개입니다. 그게 사홍서원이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법회를 마치면 우리 사홍서원을 합니다. 예? 사홍서원이 어디서 유래되느냐? 고집멸도 사성제를 원만하게 성취하겠습니다 하는 맹세가 사홍서원이에요. 그래 고라고 하는 것은 뭐냐? 고집이라 할 때 고 사성제, 고는 중생무변 서원도라. 고라고 하는 건 악도라 그래요. 중생이 악도에 떨어져가 있는 걸 결과물을 받고 있는 걸 고라고 하는데 그걸 갖다가 다 구제하겠습니다. 중생무변 서원도. 지도 못 구하는 게 무변한 중생 왜 구하노? 중생무변 서원. 입만 뜨면 마실 때마다 거짓말 잘합니다 우리. 그래도 그 거짓말 속에서 우리 인생의 희망을 거는 거죠. 번뇌무진 서원단이라고 하는 사홍서원이 있는데 그거는 어디에서 번뇌무진 서원단이 나와? 고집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집. 예? 예, 자꾸 인연을 모으고 생각을 모으고 잡념을 모아가지고 예, 계속 번뇌를 야기시키는 거. 요걸 업이라 그럽니다. 악업이라 그래요. 악업. 그걸 번뇌무진 서원단이 고집 집성제를 원만하게 융합해서 성취해버리는 겁니다. 좀 이해가세요? 우리 불교의 일원은 아주 치밀하면서도 순서대로 잘 돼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월한 거라. 결대로 가기 때문에 너무 수월하게 돼 있어요. 멸도할 때 멸이라고 하는 거는 불도무상 서원성, 적멸의 세계, 니르바나의 세계를 멸성제라고 하고 그것을 우리는 흔히 불도무상 서원성이라 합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그럼 도성제라고 하는 고집멸 도성제는 뭐냐? 정도다. 정법의 길로 간다. 법문무량 서원학. 정법을 배워서 무량하지만 다 배워서 정도로 살겠습니다 하는 게 도성제잖아요. 예? 그래서 범어사 일주문 같은 데도 딱 보면 기둥이 4개 돌기둥이 있거든. 그 돌기둥을 보면서 여기서 사홍서원을 다짐하고 그 계단을 들어서기 전에는 해인사나 범어사는 딱 5계단이 일주문 앞에 있거든.
살생, 도, 엄망주, 예? 5개를 지키면서 이 문을 들어서라. 대웅전 올라가도 계단이 5개거든. 계향, 정향, 회향, 해탈향, 해탈, 즉연향. 5분 법신을 다짐하면서 대웅전 계단을 올라서는 겁니다. 통사도 마찬가지고 해인사도 마찬가지고. 불이문을 들었을 때는 계단 8개, 8 정도를 탁 밟고 올라가거든. 그래서 해인사도 가보면은 법보단에 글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오늘 그 법문하고 똑같은 건데, 원각도량이 하처냐, 극락세계가 어디냐, 부처님 세계가 도대체 어디냐, 이 화엄의 세계가 어디냐, 진정한 내 인생을 잘 살려고 하는 그 자리가 어디냐, 맑고 청정한 도량이 어디냐, 현금 생사 즉시다. 찢고 뽑고 사는 이 와중에서 온전하게 양심 속이지 말고 자기 형편껏 당장 정직하게 사는 것이 현금 생사가 지금 생멸법이 그대로 적멸법이다. 불생 불멸의 부처님의 세계다. 이래놨어요. 그 영가정도과 같은 데도 그래놨죠. 환화공신이 즉법시다. 이 문드러지는 고기 덩어리 같은 이 육신이 바로 즉 법신이다. 반야심경에도 그래놨어요. 뭐가 진공의 세계냐? 색즉시공이다. 수상행식이 전부 진공이다. 정도가에도 그래놨죠. 불성이 뭡니까? 무명실성이 즉 불성이다. 지금 너무 어려운 얘기해서 여러분 어리둥절한갑다 지금. 캄캄한 광명이 없는 그것이 바로 그대로가 중생 이대로 아름답다는 거예요. 뭐가 어렵어? 이렇게 환하잖아요. 이렇게 환하잖아요. 지금 환하잖아요. 환하잖아요. 지금. 자, 그래서 해인사도 보면은 원각도량이 어디냐? 당장 중생들하고 같이 잘 어울려서 살아라 놨어요. 통도사에 들어가면은 일주문 돌기둥에 새겨놨습니다. 아예 거기는 방포원정에는 상료청규라. 가사 입었냐? 머리 깎았냐? 항상 부처님의 계율이나 청정하게 잘 지켜라. 어떻게 잘 지켜야 되겠습니까? 이성동거에는 필수 화목이다. 갖가지 성바지끼리, 다양한 태생끼리, 고향이 다르고 말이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혈액형도 다르고 다 다른 사람끼리 어울려 살면은 필수 화목이다. 화목이 바로 화엄이다. 융합형 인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융합형 인간. 분리형이 아니에요. 분별심 많은 거.
어쨌든지 우리가 작은 경문이라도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이렇게 이제 마지막 법문을 이걸로 정리하고 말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만나서 뵈서 반가워서 너무 이런 법회에 오니까 좋지만은 뭐 시간이 한정이 있으니까 좀 더 오래 하면 두드려 맞아 죽을 것 같고 그렇게. <laughs> 예. 그렇죠. 옛날에 불사불 시대 때 석가모니 부처님이 하고 미륵 보살하고 석가보살하고 석가모니 보살하고 두 분이 계셨는데 <clears throat> 불사불이 저 두 명 중에 한 분을 빨리 성불을 시켜가지고 중생 제도의 길로 나서야 되겠는데 그 보살심, 저 사람들이 얼마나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많은가. 그 우리 어른 스님께서는 무자비자 스님께서는 아예 이렇게 했어요. 자리는 없다. 화엄에서는 오직 이타심뿐이다. 자리 이타는 좀 반쪽짜리 말이다 이 말이야. 오직 남이 잘 되면 다 좋은 것이다. 나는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게 어렵죠, 그죠? 이타심뿐이라 화엄은. 그 석가모니 부처님하고 석가모니 보살하고 미륵보살하고 성불하기 직전에 불사불이 테스트하기 위해서 보살심, 얼마나 보살이라고 하는 거는 발고열악이라 남의 고통을 뽑아주고 남에게 즐거움을 주고 동체 대비하면서 중생들하고 어떻게 같이 살아가느냐. 이것이 이제 가장 성숙된 인간, 또 행복한 인간, 인간다운 인간, 부처 같은 인간, 그게 이제 보살상 아닙니까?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딱 보니까 당신은 조금 미숙이라. 이름이 미숙은 별로 안 좋아. 성숙이가 좋은 이름이야. <laughs> 미순숙해가 있다. 경전에는 그렇게 돼가 있어요. 미성숙대가 있다. 그런데 제자들은 보니까 다 익은 거예요. 제자들은 전부 다 잘난 거예요. 석가보살의 제자들은, 석가모니 보살의 제자들은. 그 미륵보살은 보니까 당신은 이미 다 익은 거예요. 곧 부처가 되어도 괜찮은데. 그 제자들은 보니까 다 삐리리리 한 거야. 시원찮아. 그래서 불사불이 생각하시기를 한 사람을 제도하고 교화하는 것이 수월하고 석가모니 보살은 한 사람만 해버리면 다 해결이 되고 미륵보살은 많은 사람을 해결하려면 좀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석가모니 보살을 석가모니 부처님 되시기 전에 먼저 성불시켜야 되겠다 하고 당신이 화정삼매에 딱 들어서 보굴이라고 나오죠. 그 보궁 같은 데서 삼매에 딱 앉아 계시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 모습을 보고 난 뒤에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은 약초캐는 외도의 신분이었다. 외도 선인이라 참선하는 사람이라. 그래 보살심은 가지고 있었고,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남들을 치료해주고자 하면은 약초가 내 눈에 띄어야 되거든. 호치갈래면은 총시하여 약장재금은 무비초라. 좋게 보면 사람들이 전부 꽃과 같은데 밉게 보면 전부 다 풀과 같이 잡초처럼 보인다. 그 이제 마음을 자꾸 바꿔야 돼. 석가모니 부처님은 약초 캐는 사람이라 의사라. 왜 약초를 캐겠습니까? 남의 병을 낫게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불사불의 부처님이 삼매에 들어 계신 모습을 보고 난데 한이로워서 찬탄하는 구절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그 구절 아닙니까? 뭡니까? 사국에 있잖아요. 있잖아. 그래가 석가모니 부처님 그 모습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쪽 다리 달고 한쪽 다리 들고 교족으로 서가지고 일립교족으로 서가지고 합장하고 목불 잠순이라 불순이라 눈을 한 번도 깜짝거리지도 않고 너무 한이로워서 그 부처님을 향해서 합장하고 일주일간이나 그런 서가 있었다거든. 그 일주일 동안 게송을 찬탄하는데 오직 한 게송만 했는 거예요. 오늘 그 게송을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만은 석가모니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합니다. 석가모니처럼 영리하고 총명하신 분이 왜 일주일 동안 그 많은 게송을 가지고도 찬탄할 만한데 한 게송만 가지고 하느냐? 그것은 말보다가 뜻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한 게송 속에서 그 뜻이 무궁무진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왜 게송을 하나를 했느냐? 그 게송이 뭡니까? 다 같이 봅시다. 천상천하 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 아진견 일체무유 여불자. 많이 들어보신 게송이잖아요. 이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성불하시기 직전에 보살로 계시면서 불사불을 찬탄했던 그 게송이지 않습니까? 천상천하 무여불, 석가모니 게송입니다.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 아진견 일체무유 여불자. 그래서 비록 한 구절 그거 딱 28자 7자 100이 28자 그 작은 한 구절이지만은 그걸 가지고 일주일 동안 찬탄해도 우리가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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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간 2시간 해도 밤새도록 해도 지겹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말의 양보다가는 뭐가 그 뜻을 사유하고 깊이 따라가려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웅원한 우리의 기상이 있어야 되고 용기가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네, 감사합니다.